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벧엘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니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으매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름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곧 야곱의 과거를 청산하시고 앞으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으로 들어가라는 그런 하나님의 초대였습니다. 야곱은 그동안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사람과도 심지어 하나님과도 겨루기를 마다하지 않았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그를 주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인생, 곧 이스라엘의 삶과 그의 길을 걸어가야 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후에도 이스라엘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 딸 디나가 세겜에서 모욕을 당했을 때에도 침묵했고요. 이방 족속과의 결혼 제안에도 분명한 거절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분노한 아들들이 함정을 파 하몰 족속을 목살, 몰살시키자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돌아보지 않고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의 보복을 두려워했으며 아들들을 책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 안에는요, 여전히 두려움과 자기 중심적인 삶의 방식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로 불렸음에도 불구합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벧엘로 올라가라. 그리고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이는 단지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신앙의 자리로 되돌아가는 재점검의 시간, 예배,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야곱이 이 부르심 앞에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순종하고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정결한 예배자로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원래 주셨던 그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제는 야곱에게 주어지는 언약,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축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와, 여기까지 왔으면요, 참 이 이야기가 너무 해피하게 끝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인생이 좀 따뜻한 햇살이 비춰줘야만 할 것 같은, 좀 위로를 얻어야만 할 것 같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 선한 하나님이시라면 그 야곱의 인생에 이제는 이스라엘로 걸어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하는데 말입니다. 저희 인생은 마치 광야의 길을 걷는 것과 같은 그런 본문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느 날은 햇살이 가득하고 평탄한 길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또 다른 날은 거센 바람과 폭풍을 만나는 듯한 시련과 고난의 길을 지나야 할 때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저희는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힘든 일이, 아픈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지, 왜 기쁨이 이어질 것만 같았던 그 순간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다가오는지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묵상하는 본문이 바로 그러한 인생의 모순인 것 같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주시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이 벧엘에서 제단을 쌓은 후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금 야곱의 인생을 뒤흔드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했던 라헬의 죽음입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벧엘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여러분, 이 라헬이 그냥 라헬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야곱이 라헬을 처음 만났을 때 아, 그녀를 보는 순간 마음이 빼앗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라헬을 얻기 위해 야곱은 장인 라반의 집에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는데, 아니, 장인이 야곱을 속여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칠 년을 더 열심히 일을 해서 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을 수고하며 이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그 야곱이 그 십사 년과 같은 세월을요, 마치 며칠같이 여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이 라헬이라는 사람을 사랑했기에 십사 년의 이 긴긴 세월이 며칠처럼 여겨졌을까요? 아, 야곱의 사랑은 참 깊고 진실했습니다. 근데 그 라헬이 두 번째 아이를 낳는 순간 해산의 고통이 너무 심하여 결국 생명을 잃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첫 아들 요셉을 낳은 이후 오랜 시간 동안 자녀가 없었던 라헬이요, 이제 둘째를 잉태하고 고향으로 가는 길에 사실은 이 얼마나 기쁘고 설레는 마음이었겠습니까? 아, 야곱이요, 이제 다 해결됐거든요. 가정적으로, 믿음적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려는 그 순간에 찾아온 이 비극이 이 야곱을 너무나 힘들게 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집중해 보았으면 하는 것은요, 라헬이 죽기 직전에 갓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부릅니다. 베노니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찾아보니까요, 나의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자신은 죽음을 맞이하지만 이 아이는 살아나가야 하기에 슬픔을 안고 태어난 생명이라는 의미로 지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라헬의 이 마지막 고백에는요, 사랑하는 남편과 아들들을 남겨두고 떠나야만 하는 이 안타까움, 이 찢어지는 마음, 그리고 자신의 삶이 이제 절망으로 나아간다는, 아, 이런 모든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야곱이 이 사랑하는 아내가 준 이름을 바꾸어 버립니다. 베냐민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베냐민은요, 오른손의 아들, 다시 말해 능력의 아들, 축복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단지 라헬의 슬픔으로 태어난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앞으로 강하게 살아갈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담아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이 야곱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믿음이라는 것을 조금 보게 됩니다. 그는 깊은 슬픔 속에서도 이제서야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을, 이스라엘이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너무나 끔찍히 사랑했던 라헬을 떠나보내는 큰 아픔 속에서도 남겨진 생명에게 절망이 아닌 소망을 말해준 것입니다. 아, 이 대목에서 저희는 요셉의 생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라헬이 낳은 첫째 아들 요셉은요, 훗날 형들에게 버림받아 애굽에 팔려가고 오랜 시간 고난을 겪지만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기근에서 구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라헬이 죽으며 낳은 둘째 아들 이 베냐민 역시 훗날 요셉과 형들이 재회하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형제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요셉이 형들을 만나지 않겠다고 했던 장면이 기억나실 겁니다. 하나님은 라헬의 죽음 속에서도 그 자녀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큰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이 야곱이요 믿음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인생에는 때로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아픔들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날들은요, 이 마음을 무겁게 누르는 무게가 너무 커서 아, 이 삶을, 일상생활을 해나갈 수 없을 때가 있는 것이죠. 평범한 일상이 그저 부러워 느껴지는 그런 순간, 아, 나에게 햇살이 불어오는 그 날이 어, 언젠가는 다가오겠지, 너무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왜 우리가 이 아픔을 겪어야 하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지 묻고 싶고 따지고 싶고 씨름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믿음으로 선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조차 헛되이 흘리게 하지 않으시고 그 모든 상처 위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새겨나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본 영상 중에 제 머리를 뒤흔드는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배우 진태현 씨라는 분인데요. 사실 제가 진태현 씨가 누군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방영하는 프로그램에서요, 이혼 숙려 프로그램이라는 어, 이런 짤막한 동영상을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갈등을 겪는 부부들이 이제 이혼에 대해 다시금 생각을 해보고 가족의 의미를 다시 찾아보자는 내용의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날 방송 중에요, 한 젊은 엄마가 아이를 카시트에 앉히려고 했는데 이 아이가 엄마한테 막 땡깡을 부리고 막 이렇게 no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이제 또 힘들지 않겠습니까? 화가 나가지고 욕설까지 해가면서 막 감정을 폭발시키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장면을 바라보더는 이 진태현 씨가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말을 잇지 못하니까 이 방송 분위기가 갑자기 싸늘해집니다. 이상해집니다. 알고 보니까요, 그 노, 바, 방송을 녹음하는 그날이 본인의 사랑하는 딸 아이가 세상을 떠난 지 꼭 이 주년이 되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송 전날에 자기 딸 아이의 유품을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카시트를 정리하고 버렸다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 그토록 귀하게 간직해온 이 카시트, 이제는 보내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며 눈물로 손을 놓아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방송에서요, 이 젊은 어머니가 아, 이 딸에게 카시트에 막 앉으라고 욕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모습이 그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라고 그 배우는 고백합니다. 누군가에게는 귀찮고 짜증나는 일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평생 이룰 수 없는, 만져볼 수 없는 꿈과 같은 장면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해나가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나 이 complication이 많아서 카시트에 앉혀보지도 못한 채 딸아이가 죽어버린 거죠. 그래서 아직도 카시트를, 아이가 타지도 못한 그 카시트를 가지고 있다가 이 주년이 되어서야 버렸는데, 방송에 와서 그 젊은 엄마가 이 딸아이를 두고 카시트로 실갱이하는 것을 보니까 와, 그 감정이 폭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배우가 이 젊은 엄마에게 정신 차려야 하지 않겠느냐. 남편과 와이프가 관계가 안 좋은 거, 이혼하는 것, 그것보다도 좋은 엄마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다 눈물바다가 되고 고개를 끄덕거리며 그러더라고요. 아, 그, 그 장면을 제가 보는데요. 한 단어가 머릿속에 탁 떠올랐습니다. 저를 사실 되게 움직인 단어이기도 합니다. Wounded healer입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말입니다. 아, 이 표현은요, 헨리 나우엔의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상처 입은 자, 치유자란 자신의 아픔과 연약함을 감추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다른 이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치유의 손길을 내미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아, 그 배우가 하는 그 이야기와 그로 인하여 감동을 받은 이 젊은 부부를 보았을 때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아, 상처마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저희에게 때때로 상처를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가요, 우리를 쓰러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통하여 다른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기 위한 도구가 되게 하시려 하는 것이라면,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 선하신 하나님이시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와 모든 일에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는 없으신 분으로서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시는 참된 중보자가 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 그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를 짊어지고 죽기까지 하셨는데 상처받은 치유자가 되신 거 아닙니까? 저희가 앞서 묵상했던 이 라헬의 이야기도 같은 맥락 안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야곱과 함께 고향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둘째 아들을 낳다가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 그 아이를 베노니, 슬픔의 아들이라고 부르며 세상을 떠났지만 야곱은 이 아이의 이름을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즉 능력과 권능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게 됩니다. 야곱은요, 이 깊은 슬픔을 믿음으로 해석하였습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었고 상실의 한가운데에서도 자녀에게 축복의 이름을 선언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가는 인생은 슬픔조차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너진 것 같은 나의 삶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겪는 아픔과 눈물이 언젠가 누군가의 어깨를 감싸줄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헛된 고통이 아니리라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이 상처 입은 채로 주저앉아 있지 않고 오히려 그 상처를 통해 누군가를 위로하고 세워줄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저희 모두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지금 혹시 슬픔 가운데 계시다면 그것을 억지로 감추려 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아픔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누군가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 세워져가는 은혜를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오른손의 능력을 의지하며 베냐민의 이름처럼 새로운 시작을 꿈꾸시며 그렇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어둠 속에서도 일하고 계심을 확신하시며 그 손길을 신뢰하시며 이 여정 마지막까지 주님의 이름으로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슬픔이 우리의 삶 속에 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슬픔마저도, 그 상처마저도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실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되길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선한 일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이 상처와 우리의 이 슬픔이 또 다른 이들을 구할 수 있는 상처, 상처받은 치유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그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케 하여 주시고 확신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아, 몸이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회복시켜 주시며 관계가 어려운 분들 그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더하여 주셔서 사랑으로 덮어주셔서 모든 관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